자, 라이트닝 퓨리. 어허, 일단 전 브이비아이피로 갖고 있는데, 어, 신규 초월 요번에 권총입니다. 듀베건 다음에 썬고 다음에 요건데, 어, 대패 다음 듀베건 다음 썬고 다음. 예. 일단은 썬고는 계보를 못 이었어요. 초월, 신규 초월 보조의 계보를 못 이었습니다. 성능을. 예, 근데 라이트닝 퓨리 요번에 확정팩도 없어요. 예, 깡으로 뽑아야 됩니다. 완전히 삼 퍼센트 확률을. 자, 보시면은 요번에 뭐 제트팩, 뭐 날아다닌다 얘기가 있는데, 기본 사격 시 에너지가 차지되고 이 단계 부스트 차징 시 기본 공격 데미지 증가. 음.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아지트에서 먼저 어떤 느낌인지 보고 그 다음에 히어로 가서 좀 부가적인 측면에서. 예. 일단 건슬보다 좋아야 계보를 잇는 거죠, 여러분들. 건슬보다 좋아야 계보를 잇는 건데, 여태까지 유저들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건슬로 적응을 해왔습니다. 이 년 동안 건슬에 적응이 돼 있는데, 과연 요게 이제 건슬 성능을 뛰어넘을지. 일단 좌클릭부터 볼게요. 잠시만, 일단 fast draw. Fast draw 없어요. Fast draw 없고 느려요. 좌클릭. 어, 반동이, 아, 근데 반동 의미가 없지. 어, 뭐야 이거! 저, 거리가! 거리 뭐야! 야, 씨, 뭐야, 십 미터인데? 근데 오줌, 오줌 줄기, 어, 색깔 변했습니다. 야, 어, 야, 이거 약간 노란빛. 아까 처음 쓸 때는? 어, 자, 우클릭이 이제 날아다니는 거죠? 써볼게요. 오, 오, 체이서 맞아요, 체이서. 체이서 맞아, 체이서 맞아. 체이서 확실하고 체이서 맞고, 일단 기본 비주얼 같은 경우는, 어, 그 일리움, 메이플 일리움 느낌이 많이 강하고, 그 다음에 든 비주얼로 봐서는 오븐 장갑, 오븐 장갑 느낌이 좀 납니다. 여러분들, 오븐 장갑의 일리움 에디션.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그때 일레피 느낌도 많이 나요. 일레피 느낌도. 장전 한번 해볼게요. 장전. 손이 외계인 느낌이 약간 있어. 약간 우주, 약간 외계인 느낌이 좀 있어요. 손이 약간 좀 창백한 게. 야, 근데 이거, 야, 맞는 거 있고 안 맞, 뭐야 이거? 아, 십 미터 딱, 오! 야, 이거 거리가, 야, 데미지도 봐야죠. 왜냐면 건슬도 은, 아, 총 버리면은 어떻게 되지? 건슬도 은근히 딜로서 효율이 있거든. 백, 백육 달고요. 구십칠 달아요. 구십칠. 오줌보를 다 채우면, 오줌보 다 채우면 데미지가 엄청 늘어나요. 구십칠에서 백삼십구. 오. 근데 버리고 다시 주면 없어집니다, 게이지. 건슬도 얘가 분명히 데미지로서의 화력이 되는데 이백오십오, 지금 강속도 이백오십오 확살켜볼게요. 건슬이랑 데미지랑 데미지가 거의 비슷한데 얘는 오줌보를 채우면 더 세지죠.
오줌포 최고 학살 삼백삼십사. 오, 그래도 비주얼도 느낌이 있어요, 황금으로. 근데 총알이 너무 빨리 달지 않나 싶네요, 이거? 아, 이거를 일단 fast draw가 없기 때문에 실전에서 만약에 쓴다면은, 근데 계속 권총 들고 다녀. 자, 가다가 멈춰요. 가다가 멈춥니다, 이렇게. 자, 이거 일레피처럼, 아, 아예 안 돼요. 총알 다 빠지면은 아예 못 써요. 총알을 다시 사야 돼. 뭐야, 아, 나 건슬 샀구나. 총알 다시 사야 됩니다. 백 발. 이거 근데 총알 너무 적, 아닌가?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럼 실전에서 이러고 다녀야 되나? 안 나가는데, 총도? 님들아, 이렇게 깔짝깔짝 안 나가. 좀 눌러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녀야 된다, 이 소리야, 그러면 실전에서? 어, 근데 건슬의 그 빠른, 빠른 fast draw와 그 즉석으로 쓸 수 있는 빠르게 그 이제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얘한테 좀 떨어지는 것 같다. fast draw가 없고 delay, 선딜이 있어, 선딜이. 선딜이 좀 있어요, 얘가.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러고 다녀야 된다는 소린데, 뒤치기 안 당하려면은. 나 뒷범위 좀 볼게요. 뒷범위. 아, 뒷범위 좀 짧네? 뒷범위는 딱 여기에요, 뒷범위가. 뒷범위 딱 여기야. 아, 이거, 야, 야, 씨. 아니, 총이 아니라 가지고 이거 뒷범위가 딱 여긴데, 뒷범위 건슬이랑 뒷각은 건슬이 훨씬 깁니다. 이거 지금 오 미터잖아요. 제가 보기엔 촉수랑 똑같거든요? 이거 촉수한테 딸 것 같은데, 뒤치기는? 뒤치기는 촉수한테 딸 것 같은데? 얘가 재빠르지가 못해, 생각보다. 재빠르지가 못해요, 얘가. 근데 확실히 일단은 전방 범위가 되기 때문에 거리는 일단 충분하긴 해. 그리고 이 날아다니는 걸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쓰고, 어, 스위칭하면은, 어, 어, 어. 얘가 일단은 여러분들 날아다닐 때 날고 나서 이렇게 딱 굳는 게 있어요. 암토치처럼. 오케이? 암토치랑 똑같아. 근데 암토치보다 멀리 나가. 근데 대신 얘는, 그러니까 얘 이제 여기서 이제 총기를 스왑을 하면은, 총기 스왑을 하면은 계속 나갈 수 있다. 근데 여기서 걷다가 총을 들면은 멈춰, 이렇게 한번. 이 암토치의 delay가 그 이것도 실전에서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잘 날아서 탈출했는데 다시 이제 권총 들 때가 돼서 점프 뛰면서 딱 했는데 빡 굳어버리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 뭐, 뭔 느낌인지 이해하셨, 이해하셨나요, 여러분들? 아, 일단 여러분들 이거를 경직 이런 거는 실전, 그러니까 실전이래. 히어로 가서 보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지금 아지트 맵이 이 제트팩에 그 날아다니는 거 그릇이 너무 작아. 아지트, 아지트는. 딴 데서 볼게요. 그릇이 너무 작아요, 얘는. 천장도 낮고 좀 좁으니까 얘가 이 어설트 여기서 혼자서 날아다니는 거라 이거 좀 볼게요. 굳는 걸 정립해놔요. 그러니까 후딜 그, 그 딱 굳는 게, 그리고 무게는 이백육십 초월이랑 비슷해요. 다른 것들이랑 다 똑같습니다. 건슬이랑 무게 다 똑같고요. 자, 볼게요. 아, 삼십 발 쓰면은 게이지 한 발 찹니다. 이거 뭐 말씀 못 드렸네요. 삼십 발 쓰면은 게이지 차고요. 또 삼십 발 쓰면 게이지 찹니다. 오줌보 채우고, 자, 이렇게 날고 간 다음에 또 나는 건 안 된다. 또 나는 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다시 해볼게요. 자, 오줌보 채웠고 이렇게 날아. 오, 완전 이렇게 날 수도 있어. 이렇게 굳는 게 있어. 잠시만, 요걸, 이걸 그러면은. 와, 투어가죠, 투어가죠, 투어가죠. 근데 이게 굳어. 후, 후딜이. 자, 일단. 자, 이렇게 육십 발 쓰면은 다 차고요. 자, 그 다음에 오줌보랑 얘랑 점프력이 다른지 좀 볼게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줌보랑 얘랑 점프력 똑같고. 야, 후딜, 후딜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그걸 한번 해볼게. 이 단 날기가 되는지. 뽕 날고 뽕. 어, 되네, 되네. 이 단 날기 되네. 이 단 날기가 되긴 하는데 얘가 스왑을 안 하면은 공중에서 암토치처럼 굳어가지고 거리 제약이 너무 심해요. 이거 스왑을 무조건 해야겠네. 어, 야, 범위가 하도 넓으니까 이게 터지네, 저기가. 자, 잠시만. 이거 그러면은, 자, 볼게요. 이렇게 날아가지고 한 다음에, 아, 이거는 이 단으로 날라면은, 이 단으로 날라면 그냥 들고 있는 게 좋긴 한데, 이 단으로 나는 건 제가 보기엔 효율이 그렇게 많진 않은 거, 야, 요런 데도 그냥 가질 것 같은데, 잠시만요. 뭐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와죠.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에 이 총은요, 건슬처럼 그렇게 간편하진 않아가지고, 그 적응하는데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우리가 건슬을 이 년을 썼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공중에서 장전 되나? 잠시만요. 아, 이거 투장이 이용이 되나 이러면? 잠시만요. 이거 투장이랑 쓰면 사기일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날고 장전하고 째는 거야. 아, 근데 굳는다. 장전하는 순간. 장전하면 굳어가지고 스위칭을 해도 안 돼. 스왑을 해도 안 돼. 투장 쓸 거면 이렇게 써야겠네. 날고 메론을 바꿔야 돼. 메론을. 메론을 바꿔야 돼. 메론을. 근데 이거는 좀 애매하죠. 왜냐면은 메론을 드는 순간 일단 건슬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투장은 건슬로 쓰잖아요. 간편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물론 얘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적응 못하는 게 일단 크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모든 사기총들은 처음에 적응 기간 거치고 본격적인 사기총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날고 이렇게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이거는 좋아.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근데 대신 후딜 있고 날고 바로 스위칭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요. 날아다니는 거 요 정도 됩니다. 날아다니는 파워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히어로 가서 경직이랑 범위 좀 볼게요. 이거 그러니까 얘는 좌클만 쓰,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째야 돼. 아우, 야, 그 붙는 것도 심해. 잠시만. 야, 맞는 건 다 맞아요, 여러분들. 맞는 건 다 맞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약간 넉백도 있어. 점프 뛰면 넉백도 있어요. 야, 근데 이거 시야 좀 많이 가린다. 이러고 버니하면서 다니면은 나도 모르게 이거 섀도우 복싱하다 뒤질 것 같은데? 야, 이러고 이따 간이 스킬 쓰면은, 아, 씨발함정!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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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일단 이 정도에 다 맞습니다. 다 맞고 이제 어, 히어로 가서 볼게요. 자, 데미지 볼게요. 백이십 퍼센트. 백칠십삼 그냥 건슬이야, 건슬. 그냥 건슬이요. 이거는 그냥 건슬이야, 이거. 아, 원래 스팅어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원래 스팅어가, 원래 스팅어 fast draw 안 되잖아요. 이거 이렇게 날아야 돼. 이거 의미 없는데. 음. 이거, 이거, 나 잡으려고 해봐요. 촉수, 촉수도 괜찮아. 이 리치가 일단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 음, 장전, 장전, 장전 빠른 편이에요. 우와, 좆됐다! 아, 일단은, 아, 붙는 것 때문에 너무 높게 떴어요. 체이서처럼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 이거.
그쪽 마음대로 하십시오.
붙는 거는 일부러 굳게 한 것 같아요, 일부러. 일부러 굳게 한 것 같아, 이거. 이거 방향 전환이 잘 안 돼. 일부러 굳게 한 것 같고. 음, 어, 이거 나 모르겠다, 근데. 근데 이런 식으로 써봤자, 아, 모르겠는데. 넉백이 있어요, 애가. 자체 넉백도 있고. 아, 근데, 아, 모르겠다, 나는. 근데 이게 fast draw, fast draw 있으면 건슬보다 좋다고 확실하게 얘기하겠는데, fast draw 없어가지고, 느낌을, 아, 저 아직 모르겠어. 이거 써봐야 할 것 같아, 이거는. 얘 누르는 거 삼백육십 도예요. 다 맞아요, 다 맞아요. 근데 뒷각이 더 짧습니다, 뒷각이. 이런 식으로 째야 돼, 이런 식으로 째야 되는데, 다시 권총 들면 딜, 후딜 있습니다. 그, 나 제자리에서 그, 뒤 보고 지지고 있을 테니까, 뭐, 걸어와서 촉수 꽂든, 버니해서 와서 꽂든, 촉수 꽂아봐요. 나 뒤 보고 있을게. 가봐요. 맞네, 스바 뭐냐, 이거?
그쪽은 그쪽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거, 아, 이거 실전이면 더 잘 닿는다는 소리인데, 이거. 왜냐면은, 이게 상황, 이게 지금은 최대거리에서 최대거리 꽂은 거잖아요. 이거는 이런 상황이 잘 안 나와. 실전 가면은, 아시다시피 실전 가면은 그 좀비 틈새로 꽂아놓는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총타도 되는데, 아, 느낌 안 좋은데, 이거? 잠시만. 야, 총타도 이거. 이거 약간 트롤 가능성도 있네. 음, 어, 아, 이거, 아, 좀 애매해. 이거 약간 역이용할 수도 있겠다. 총알 빼는, 아, 백발이라 총알 빼긴 좀 힘든데. 야, 그거 뒤돌고 쏴봐요. 뒤돌고 쏴봐요. 내가, 뒤돌고 쏴봐. 내가 그냥 점프하면서, 어, 이거, 아. 야, 그냥 촉수 그냥 박혀, 이거. 총타되고, 아, 이거 애매한 것 같은데. 얘가 그냥 일 단만 때리면은 조절이 좀 쉽거든. 근데 이 단 때려버리면은, 얘가 이 단 때려버리면 보세요. 이 단 때려버리면 완전 암토치처럼 굳어가지고 방향전환이 안 돼. 아, 아, 이거 애매해. 이거 잡혀요. 이거 잡혀요. 이거 잡힙니다. 이거 잡혀요. 이거 잡힐 것 같아. 이거 잡혀. 이거 잡혀. 내가 보기에는. 잠시만. 다시, 다시. 약간 궁니르 느낌이 좀 세가지고, 건슬은 얘가 거리가 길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맞춰가지고 날개 부술 수 있는 가능성이 커. 내가 보기엔 좀젯에선 부숴요. 좀젯에선 부술 수 있어. 근데 히어로는 애매해. 히어로는 애매한데, 아, 히어로는 잡힐 것 같은데 좀젯은 내가 보기엔 뚫을 수 있어. 아, 좀젯은 내가 보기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젯에선. 좀젯은 데미지가 좀 세잖아, 더. 뭐 치명타도 있을 수가 있고 머니파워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 러잉 올 때, 러잉 올 때 이렇게 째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근데 이러면 또 어떻게 보면 러잉도 따라와, 사실. 또 이렇게 제가 날잖아요? 근데 러잉이 따라와. 그리고 또 그거를. 그래가지고 애매해. 또 이것도 러잉을 날개를 부숴야 돼요. 부수는 게 맞아. 러잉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날아도 이게 또 따라올 확률도 있고, 그리고 조절 잘못해가지고 좀 다른 좀비랑 부딪힐 수가 있단 말이야. 아, 일단은 뭐 요건 좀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총이요, 꿀이다고 얘기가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좋은 총은 맞아요. 왜냐면은 얘가 길이가 길어가지고 이거 실전 가죠? 이거 방에 한 여섯, 일곱 명만 있죠? 좀비 바로 굳어요. 못 움직입니다. 건슬은 짧잖아요. 근데 얘는 십 미터란 말이야.
얘가 reach가, 와, 뭐야, 킬 로그 개잘생겼네. 와, 주먹감자 뭐야 이거. reach가 길기 때문에 실전에서 감염 안 됩니다. 얘 때문에. 이건 제가 여기서 제가 뭐 이거 상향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못합니다. 왜냐면은 얘가 reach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비 감염 안 돼요. 헤라 느낌이야. 그렇지. 헤라보, 그러니까 감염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감염 안 됩니다. 이거 간이, 간이 그 해봐요. 아, 간이가 너무 그 치트키야. 점프 간이고, 점프 간이. 아, 간이한테 너무 안 돼. 간이한테 좀 많이 취약하긴 해요. 요거가 근데 제가 보기에는 또 해랑, 아니 파천활용포 마냥 감염 안 되는 무기 추가된 것 같아. 이거, 이거 좌클릭 범위가 너무 사기긴 해. 근데 이게 이 범위 하나 때문에 너무 사기예요. 얘가 범위가 너무 사기야, 좌클릭이. 아니 차라리 건슬, 아니 건슬이 어떻게 보면 나은 게 짧잖아. 그리고 아, 약간 왜 이렇게 자꾸 파천활용포 같은 개 같은 무기 내놓는지 모르겠네. 스탬퍼? 스탬퍼 왜요? 벤시한테 빨릴 때? 고고. 찍혔고. 완전 굳어버려. 이거 관측하니까. 터트리기고. 이게 많이 낮아. 점프력도 낮고 많이 낮게 돼요. 관측하고 나서 째면은 되게 낮고 전환도 더욱더 힘들어져. 게이지가 그 속도가 느리니까. 그 함정도 아까 굳었단 말이야. 어씨, 약간, 약간 탈출하려고 하다가 다시 빨리는 느낌. 아! 아! 벤시한테는 일단 안 되고 스탬퍼 관측혀도 좀 힘들긴 해요. 아, 근데 요거는, 요게 근데 주무기로 나왔, 아, 애매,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기는, 사기는 맞아요. 근데 또 파천활용포 마냥 혼자 쓰면 별론데 많은 사람들이 쓰면 골치 아픈 딱 그 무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러고 다녀야 돼. 실전에서 이러고 다녀. 심심하면 날아주고. 이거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비 접근이 안 돼요, 이거는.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혼자서 쓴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날고 드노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은 그나마 매드무비 느낌은 나긴 하겠다. 근데 이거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야, 근데 시야 너무 가리긴 한다, 얘가. 좀비 접근이 안 돼, 이거는, 애가. 접근 불가예요. 이거 날 때 조심해야겠다. 약간 체이서보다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총알 너무 빨리 쓴다. 근데 좀 짤짤이로 써, 짤짤이로 써야 되는데 이러면 안 나가. 꾹 눌러야 돼, 꾹 눌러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는데 근데 별로 의미가 없어요, 많이. 음... 경직이랑 넉백도 좀 있어가지고. 이 새끼 왜 안 맞냐? 스팀이 안 맞냐? 오른쪽 왜 안 맞냐, 쟤? 야, 이 새끼 안 맞아, 뭐야? 우와! 음. 어, 야, 야, 나 쳐야죠. 주먹인 줄 알았어, 이거 지금. 아, 어, 야, 뺏기니까 골로. 야, 나 이거 지금 주먹인 줄 알고 일 번 눌렀다가 타이밍 놓쳤다. 와, 나 씨. 이제 시작이에요. 죽, 죽는다. 이럴 때 이렇게 써야 되잖아, 실전에서는. 실전에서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보조무기니까 보조무기처럼 할게요. 아, 근데 이거는 헤라운드가 너무 사기라. 헤라운드 뺄게요. 이거 헤라운드 너무 사기다. 헤라운드가 사기야. 이건 권총이 사기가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씨, 어, 스페스로 안 되는 건 좀 커요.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대충. 보조무기는 보조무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몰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다가 구성 올리면 바로 빤스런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 뭐. 아, 근데 헤라운드는 진짜 이거 왜 내놓는지 모르겠네. 어우, 깜짝아. 이걸로 확사 켜볼게요. 아, 이거 너무 안 보인다, 근데 화면. 질주 끝나니까 탈출하고. 빨리면 좋대, 이거? 아니, 보시라 보는 맛이! 개새끼들아! 아! 그냥 게임이 더 골치 아파졌다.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게임이 골치 아파졌다. 딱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애가 이거 분명히 공방에서 이거 아, 궁니르급이라 이게 약간 파천화롱포 같은 개 같은 총이 하나 더 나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되게 골치 아플 것 같아.